キムチ投げられて当然でしょこいつ。
오늘은 한국 파이터를 도발한 일본 야쿠자 파이터에 관한 내용입니다. 한국 파이터는 방태현 선수로 블랙컴뱃, UFC 파이트 나이트 등 격투 경험이 풍부한 격투가인데요. 상대는 일본의 쿠리바야시 유키테루 선수로 나고야의 야쿠자 출신 지하격투기 챔피언이라고 합니다. 계체량 행사에서 방태현 선수를 진하게 도발하며 경기 전 분위기를 달궜던 쿠리바야시 선수인데요.
자, 상의 탈의 하시고 계체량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태현 선수 먼저 계체량 측정하겠습니다.
방태현 선수 85kg 통과.
방태현 선수 85kg 체중 통과하셨습니다.
미친 새끼인가?
자, 쿠리바야시 선수 계체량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90.5 통과.
쿠리바야시 선수 90.5로 계체량 통과하셨습니다. 양 선수 준비되는 대로 마주보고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포즈. 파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포즈. 네, 정면 봐주시고 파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방태현 선수부터 시합 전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짜증나네요. 김치 먹고. 아무튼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쿠리바야시 선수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元 ABC 選手と戦いますけど、キムチ投げられて当然でしょこいつ。この前記者会見来なかったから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って言ってくれ俺に。明日頑張ります。やります。おっすおっす。
자, 내일 뭐 열심히 한다고 합니다. 네, 두 선수 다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인 이벤트죠. 무제한급.
다섯 번째 경기 쿠리바야시 선수 입장.
키 173cm, 체중 90kg, 전적 50전 35승 15패, 나고야 레전드 불량배, 지하격투기 챔피언 출신, 닉네임 나고야 야쿠자 쿠리바야시 유키테루 방태현 선수 입장. 173cm, 체중 83kg, 전적 닉네임 카우보이, UFC 방태현.
Whether it's working or shots, give it all that I got. Empty. If I got time, I'm deadly. Never caught off guard, no, I'm always ready. I got a hand real steady. Look me in the eye and you'll see no hezzy.
1라운드 시작.
계속. 오케이.
やり直したかったら左からやり直していいですよ。左回りで。
오케이. 밀다 느려. 자, 앞손 다시.
いいですよ。もうちょっと内がいいです。
다시 위아래로. 오케이.
右ずれてから内。
아, 아래 계속 섞는다. 아래 한 번 더 줘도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いいですよ。見えてますよ。右打つ時、左手ガード大事です。
아래. Nice. 바디 한번 섞어줘도
合わせない合わせない合わせない。そう、右回り。そう、それもいい。そう、右にも回れますからね。
자, 1분 남았어요. 오케이. 아래 주는 척. 오케이.
右回り。
자, 10초 남았어요. 급하게 안 해도 돼요.
ダメですよ。
2라운드에 끝내도 괜찮아요.
Last 10초.
앞손으로 들어올 때 훅으로 걸어도 괜찮아요.
종료.
2라운드 시작.
불나방처럼 들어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조금 힘 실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さっきと 同じダメですよ。
좀 낮게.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れなら
다시 몰고 나온다.
そういいですよ、手数は出せるんで。
오케이. 리프트 나이스.
右回り右回り右回り右回り。ちゃんと右手の、そう、右手のカウンター。殺して巻いてもいい ですからね。
오케이. 반응 못해요 지금.
巻き込んでもいいですからね。まだまだまだまだまだまだ10秒あります。あと10秒取って回って。
자, 바로 압박. 앞손으로 헷갈리게. 오케이. 가드 내려간다.
まだまだ。
오케이.
顎上がってますよ。下げて、そう、腰落として、腰落とすからね。
더 공격적으로 들어가도 돼요. 앞손.
ここから右つなげましょう。で、次は右回りで残す。いい、ナイスナイスナイス回避、ナイスクリンチ。
자, 하나 둘 셋.
そうで、すぐ離れる離れる離れる、顎下げる、合わせて右。
오케이.
大丈夫、頭だから大丈夫。
라스트 30초.
계속 계속.
余裕。左ダメですよ。左たら当たっちゃうんで。そう、ゆっくりゆっくりゆっくり。まだまだまだ3秒。すぐ右出す。
나이스. 이제 아래 주는 척.
라스트 10초.
あ、ナイス。危ないですよ。
섞어주고.
危ない危ない。危ない。ナイス。
2라운드 종료.
じゃあ最後最後。
3라운드 시작.
자, 급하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栄光使って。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目に入りました。そうね、右を打つの危ない。あ、ナイスナイス。
10秒ゆっくり。10秒回ってたら当たんないですからね、今の。
남았어요. 자, 페인트 주면서 페인트. 지금 큰 거 걸려서 속아요. 오케이.
大丈夫大丈夫。
던지고 진짜. 오케이.
いいよいいよ。あー、危ない危ない。
오케이. 나이스.
10秒しかない。もう一発いきます。左手残して。10秒しかない。右回って、右回って、テレ君右。そうそう。もう一回右。右。ナイス。
3라운드 종료.
레드 코너 방태현 선수의 판정승입니다.